넷, 넷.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오 더하기 오는 육 더하기 육은
귀요미, 귀요미!
귀요미야.
귀요미!
귀요미!
나, 내가 잘못했어.
귀요미! 알겠어? 진짜 귀요미.
아, 미안해.
귀엽다고 해 빨리.
나는 진짜 잘못.
귀여워 안 귀여워?
난 아무것도 안 했어.
귀여워 안 귀여워?
나는 아무 말도 안 귀엽대,
빠른 빨리 빨리 말해. 귀여워 안 귀여워?
귀엽대, 귀엽대.
아우, 파, 반응이 너무 좋아요.
귀엽대요.
어, 귀엽잖아.
자, 홍시미는 찬열이 가겠습니다.
야호!
어이구.
나오세요.
잘 어울려요, 잘 어울려요.
자, 이 씬은 어떻게 하냐면요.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
네. Direction 주세요.
이제 딱 만난 겁니다.
네.
딱 이유리 타닥타닥 걸어가서 이렇게 손을 올리고 딱 손을 올리고 네.
네.
대사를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자, 그러니까
손이 너무 높을 것 같은데요.